오늘은 사삼 칠십오 주년 추념식입니다. 우리나라 역사상 가장 큰 비극의 하나인 사삼을 이제 화해와 상생, 평화와 인권의 역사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제는 사삼을 우리의 역사를 넘어 세계의 역사로 만들어야 합니다. 세계인의 평화와 인권의 상징으로 만들어가도록 저를 비롯한 제주도의회 의원 모두는 최대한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소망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삼의 역사적 진실에 대한 왜곡과 편매로 인하여 우리 유족들은 상처가 채 아물기도 전에 또다시 살갗이 찢어지듯 깊은 아픔과 고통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제주 사삼은 진보와 보수 진영의 역사가 아니라 인권유린에 관한 대한민국의 당당한 역사입니다. 이제는 사삼에 대한 이념적 공세의 종지부를 찍고 진정한 국민 대화합의 시대로 향해 가는데 동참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제주 사삼 생존 희생자와 정부는 사삼 희생자들과 유가족들의 명예회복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생존 희생자들의 고통과 아픔을 잊지 않고 보듬어 나갈 것입니다. 희생자와 유가족을 진정으로 예우하는 길은 자유와 인권이 꽃피는 대한민국을 만들고 이곳 제주가 보편적 가치, 자유민주주의 정신을 바탕으로 더 큰 번영을 이루는 것입니다. 그 책임이 저와 정부 그리고 우리 국민에게 있습니다.
예, 그래도 뭐 영 보상도 준댄 하난 막 그것이 국가에서 해주나 고맙긴 해마세요. 고맙다. 이제까지는 모든 거 하다가 그래도요 국가에서 보상해주거나 우리도 힘이 남수다.
지금 혜택 보고 있어요, 아버지 덕분에. 그, 그 당시는 어려워서 진짜로 어, 아버지 없는 서름도 있었지만은 그래도 지금은 아버지 혜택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 아버지랑 어머니랑 거기서 편안히 사셨으면 좋겠어요. 어, 딸은 그때 진짜 애기였지만은 지금은 이만큼 이제 나이도 이젠 들고 그래서 잘 살고 있다고 전하고 싶습니다.
이 사건을 모르는 사람도 좀 많기 때문에 어, 많은 사람들이 좀 알아줬으면 좋겠고 어, 이거를 조금 많은 사람들이 좀 알아줬으면 좋겠어요. 네.
평화와 인권, 화해와 상생, 고난 극복의 사삼 정신을 이어받아 더 나은 제주를 가꿔나가는데 미래 세대인 저희들도 최선을 다해 함께 힘을 모으겠습니다.
미래 세대인 저희들도 최선을 다해 함께 힘을 모으겠습니다.